예, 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은 측백나무라고 하거든요. 그냥 측백나무입니다. 예, 보면은 도로가에 많이 나 있어요. 이게 뭐 이게
가로수. 응.
가로수 그 뭐 이렇게 조경으로 많이 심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응, 그렇지. 조경수로 많이 팔려.
예, 팔리기도 하고 심어 놓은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여기 보면 뭐 지금 열매가 지금 맺혀 있어요.
응, 그렇지.
지금 보시면 요것이 지금 조그마한데 지금
응, 그렇지. 그게 백자인이라 그래.
왜 이게 안 보이지 나는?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이렇게 별 모양 같이 예쁘게 있어.
아니,
백자인이라고 그래.
있는데, 예, 예,
응, 이파리 사이사이에 있어.
예, 여기, 예, 보이시죠?
응, 응,
꽃같이 돼 있어요. 지금 많이, 많이 있습니다.
응.
지금.
여기 봐봐. 여기 엄청 많지? 이쪽에.
막 찍었어.
어.
엄청 많아. 예, 지금,
나 이거 이파리 때문에 처음에 편백나무인 줄 알았어. 비슷해가지고.
측백나무고요. 이게 측백나무가 그냥 흔한데 효능이 만병통치약이라고 할 정도로, 예, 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러 가지에 쓰인다 해서 그 만병통치약이라고 그랬대.
예, 예, 예.
이 측백나무는 부위별 그 저기 하는 게 틀리대. 잎하고 열매하고. 그러니까 측백나무 그 피부와 얼굴을 곱게 하는 측백나무래, 대표적으로. 그리고 측백나무 씨 있지. 여기 여기 이렇게 이제 이게 씨가 되겠지, 아무래도.
열매가 씨가 되겠죠.
예. 측백나무 씨는 음력 9월에 열매가 익으면 채취한대.
음력 9월에요. 예.
예, 익으면 채취를 해가지고 쪄서 말려갖고 껍질을 벗겨내고 씨앗을 쓴대. 그리고 이 측백나무 씨앗은 이게 백자인 좀 하얗게 보이지? 이 백자인이라고 하는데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얼굴을 곱게 하고 귀하고 눈을 밝게 하고 또 신장을 충실하게 하는 약이라네. 그리고 이 잎, 내가 편백나무하고 헷갈린 이 잎은 저기 피를 토하는 거, 코피, 그 다음에 또 혈리라고 있는데 그걸 낫게 하고 음을 보하는 중요한 약이래.
각혈, 고피.
그래서
여자들한테 좋은 거야? 응? 음을 보하니까.
그렇지. 음을 보한대. 그래서 사계절 각각 방위에 맞는 잎을 따갖고 그늘에서 말린대. 이 잎을. 그래서 약으로 쓸 때는 또 쪄서 그늘에서 말리고.
예, 열매도 쪄서 하고, 잎도 쪄서 말리고, 그늘에서.
응. 그리고 측백나무 속 껍질 있지? 이 나무 속. 별로 지금 이게 많이 안 큰데 큰 나무는 엄청 크거든.
지금 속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
그 나무 속 껍질은 요 나무 껍질, 응, 화상 입은 상처를 낫게 하고 머리털을 자라게 한대.
껍질을 벗기는 거 같지? 아, 좀 머리가 별로 없으신 분들은 좀, 예, 껍질이 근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응, 껍질, 나무 껍질. 이것도 말려가지고 먹는 게 아니라 이제 바르거나 저기 하거나 하겠지.
붙여갖고 그냥 찍어서 그냥 붙이고.
응, 응, 응. 효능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나 이렇게 책이나 그런데 많이 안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 탈모에 좋고 심장병에도 좋고 이 씨가.
아, 요 조그만 씨가 몸에 참 좋은 거랍니다.
음, 음, 그렇지.
지금 별 모양으로 된 거. 제가 한번 하나만 따볼게요.
차로도 먹은다.
이게 지금 아주 단단합니다.
음,
지금 단단하고요.
음,
자, 이렇게 생겼답니다. 지금 한번 제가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음.
아, 우리 그 송진 냄새 있잖아요. 송진 냄새하고 완전 흡사해요. 지금 이것도 소나무과인가 봐요.
그러네.
송진 냄새가 팍 나요.
요 측백나무 잎 있지? 이 잎은 구중구포, 구중구포가 뭔지 알지?
9번 뭐 찌고 뭐 그 볶은 거 아니요?
아, 9번 찌고 9번 말린 거, 구중구포 해가지고 이 차로 만들어갖고 장복을 하잖아.
응.
그러면 탈모를 예방하고 흰머리도 검게 된대. 이 잎이.
잎을, 아, 구중구포라고 이것을?
응, 구중구포 해가지고 먹으면.
아,
그러면 흰머리도 검어지고 또 탈모도 예방하고.
머리도 나고, 머리도 나고,
어허. 그리고 요 아까 내가 말했잖아, 이 백자인 씨. 이는 심장을 강하게 하고 정신을 안정시켜주고 자양강장제로 사용을 한대. 이게 아까 말한 거하고 또 저기 효능이 더 많아지지.
바카스 원료.
이거 또 술로도 담가 먹은대.
의외로 제가 이거 완전히
응. 근데 이거는 이 이파리 있지?
술 냄새 나.
이 이파리하고 열매하고 소주에 담가갖고 7일간만 그 숙성시켜갖고 엑기스만 걸으면 측백나무술이 된대. 완전 오래 할 필요도 없고 7일만.
아, 7일만? 아, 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희소식입니다, 진짜.
응, 응,
한 보통 뭐 몇 달 기다려야 되는데 7일만 기다리면은,
응. 근데 이 술을 자기 전에 거즈에 묻혀갖고 탈모 부위 있지? 이제 막 머리 탈모된 사람들 그게 가볍게 바르거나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게 아니라 그 술로 머리를 감아. 그러면 모발이 자라기 시작한대. 알겠어? 먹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머리에 쓰기 위해서 그 7일간 담가가지고 탈모된 사람들 있지, 머리 빠지기 시작한 사람 거기다 바르고 또 아침에 머리에 이렇게 그걸로 살짝 묻혀주고 이렇게 감는 식으로 묻혀주기만 하면 머리가 저기 더 좋아진대.
아,
나고
드시지 마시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 갑자기 또 술이 팍 빼겠습니다.
머리에 양보하세요. 머리카락에.
이게 드시지 마시고 7일 동안 그 알코올에다가 잎하고 열매를 이어서 7일 동안 숙성을 하면은 그걸 바르는 겁니다.
응. 음, 음, 음,
드시지 마세요.
음,
예, 착각했어요. <laughs> 예.
음. <laughs> 내 말을 안 들으시네.
너무 많아가지고 만병통치약이란 거 저기 그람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
의, 예.
그리고 얘는 활용 부위가 너무 많으니까 측백나무 치면 나와요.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어.
더 알아보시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이상 측백나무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좀 탈모 예방이 좋고 치료도 좋다니까, 예, 여러 가지 좋다니까 한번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심장병에도 좋고. 응,
뭐 흔한 나무라서 구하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응, 응.
자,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좀 이상해.